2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젝트 기획 의도입니다. 저희가 구현한 프로젝트 기능입니다. 로그인 기능, 회원가입 기능, multi-search 기능, 전적 검색 기능을 구현함으로써 기본적인 롤 전적 검색 사이트의 기능을 구현했고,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듀오 찾기 게시판이라고 이제 user matching 게시판 기능 구현했고, 듀오 시너지 챔피언 분석이라는 챔피언 이제 분석실 같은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 외에도 포인트샵, AI tier 예측 등 기능 구현했습니다. 저희가 활용한 언어 및 framework 및 라이브러리들입니다. 저희가 벤치마킹한 사이트입니다. your.gg 이렇게 해가지고 특징은 이제 op.gg보다 사용자 친화적인 듀오 찾기 기능, 그리고 플레이어들의 여러 전적 데이터의 등급을 부여해서 직관적으로 지표를 명시해 줍니다. 개인별 AI 머신러닝을 활용한 AI 분석을 통해 <clears throat> 플레이 리포트를 제공해 줍니다. 다양한 플레이별, 상황별 통계 데이터 제공해서 이 사이트를 참고하였습니다. lol.ps 두 번째로 참고한 벤치마킹 사이트입니다. 특징은 이제 패치에 따라 눈에 띄게 변화된 주목해야 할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타 사이트 대비해서 좀 더 세밀한 챔피언 정보 제공해주고 게임 내에서 영향력 있는 라인 조합들의 데이터들을 제공해서 벤치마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입니다. 프로젝트 수행 및 구성입니다. 코드 부분입니다. API를 통해 데이터 수집한 코드 부분입니다. 수집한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만 전처리 후 오라클로 insert하는 과정입니다. 로그인 method입니다. 회원가입 로직입니다. 회원가입 입력창입니다. 전적 검색 method입니다. 사용자의 게임 데이터를 조회해서 학습된 머신러닝 모델에 적용 후 tier 예측한 코드 부분입니다. Multi-search logic 부분입니다. AI tier 예측 로직 부분입니다.
이 홈 화면 기능입니다. 1번 로고 클릭 시 초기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고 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게 되면 뭐 회원가입 기능 작동하고 로그인 버튼도 마찬가지로 작동하고 이 찾기 부분에 소환사명 검색 시 최근 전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clears throat> 내비게이션 바들로 각각의 기능 페이지들로 이동하게 구현하였습니다. 회원가입 부분입니다. 아이디 유효성 부분입니다. 현재 작성한 아이디로 가입 가능 여부 확인을 해줍니다. 이메일 유효성 부분입니다. 현재 작성한 이메일 형식이 맞는지 여부 확인 후 맞으면 진행, 불가능이면 오류 메시지를 출력해줍니다. 비밀번호 유효성 부분입니다. 비밀번호 입력 시 비밀번호 란과 비밀번호 확인란이 같은지 여부 확인해 줍니다. 전체 유효성 검사 부분입니다. 꼭 필요한 정보를 미입력 후 가입 버튼을 누를 시에 해당 요소를 작성 메시지를 출력해 줍니다. 로그인 기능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DB로 넘어가서 일치 여부 확인 후 일치하면 로그인 기능 구현됩니다. 아이디 찾기 클릭 시 가입할 때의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 아이디를 출력해 줍니다. 비밀번호 찾기 클릭 시 아이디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서 일치하면 modal창을 띄워 변경 가능합니다. 전적 검색 기능입니다. 입력된 소환사의 정보가 DB에 있으면 DB에 있는 데이터를 출력하고 없으면 API로 데이터를 받아서 출력합니다. 출력된 각 데이터의 상세 보기 버튼을 누르면 modal창으로 게임의 상세 정보를 보여줍니다. 챔피언 분석 기능입니다. 게임 유저가 참고할 수 있는 챔피언별 유용한 게임 지표들을 게임 데이터를 분석 후 표출해줍니다. 듀오 시너지 기능입니다. 솔로 랭크 게임 다이아 tier 레벨 이하에서는 게임 포지션, top, mid, 정글, 원딜, 서포트 등 5개 중 2가지의 다른 포지션 2명이서 팀을 맺는 게임이 가능합니다. 이때의 좋은 조합을 게임 데이터를 분석하여 출력해줍니다. AI tier 예측 기능 부분입니다. 기학습시킨 머신러닝 모델을 load하여 입력된 소환사의 게임 데이터를 적용 후 소환사의 현재 tier와 예상 tier를 나타내줍니다. Multi search 기능입니다. 소환사 최대 5명까지 일괄 검색 가능합니다. 소환사 개별 most 라인을 카운트 표출해줍니다. 소환사 개별 최근 5경기 데이터를 각 지표별 시각화 및 tier별 평균 지표로 비교해줍니다. 듀오 찾기 게시판입니다. 게임 타입 및 포지션을 선택하고 소환사명 내용 작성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글이 추가됩니다.
포인트샵 기능입니다. 포인트를 적립하여 해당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 이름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상품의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paging을 이용하여 한 페이지에 10개까지만 출력하게 되었고 그 다음 제품들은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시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적 검색 기능입니다. 소환사 명을 입력하게 되면은 그 소환사의 전적을 보여주게 됩니다. 입력된 소환사의 정보가 DB에 있으면 DB에 있는 데이터를 출력하고 없으면 API로 데이터를 받아서 출력하게 됩니다. 출력된 각 데이터에 이렇게 상세 정보 버튼을 누르면은 modal창을 띄워가지고 이 게임의 상세 정보 게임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챔피언 분석 기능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게임 유저가 참고할 수 있는 챔피언 통계 데이터를 나타냈습니다. 듀오 시너지 기능 부분입니다. 솔로 랭크 게임 데이터를 활용하여 두 챔피언, 주로 쓰이는 두 라인 조합 챔피언들을 활용한 전적 정보를 보여줍니다. AI tier 예측 기능입니다. 소환사명을 입력하게 되면은 현재 이 소환사의 tier는 플래티넘이지만 이 소환사의 실제 실력은 챌린저로 나타내서 보여줍니다. 실제로 이 플레이어는 챌린저 수준의 실력을 가진 플레이어인데 이 부캐라고 해서 새로운 아이디를 파서 플레이한 데이터를 측정하였습니다. 멀티 서치 기능입니다. 이렇게 5명의 소환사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소환사의 tier, 라인 정보, 그리고 최근 5가지 지표 그래프를 시각화해서 보여줍니다.
듀오 찾기 게시판입니다. 같이 게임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하는 매칭, 유저들을 매칭하는 게시판이고 포지션별로 이제 구하는 사람들의 top 포지션을 구하면 정글 포지션을 구하면 이런 식으로 라인별로 세분화해서 사용자가 찾는 라이너들을 구할 수 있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소환사명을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한 후 글쓰기를 등록하면 현재 소환사의 티어 정보와 구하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로그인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치면 로그인이 되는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먼저 관리자 아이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로그인 성공하게 되면 alert 창이 뜨면서 로그인 성공이란 걸 알려줍니다. 이 계정은 관리자 아이디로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포인트샵에 있는 상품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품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하는 상품 이미지를 클릭하면은 해당 이미지가 보여지며 아이스크림이라고 치고 해당 가격을 입력해 줍니다. 해당 개수를 입력해 주고 해당 설명을 적어줍니다. 등록을 하게 되면은 상품이 상품 리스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상품을 클릭한 후 상세 페이지가 보여지며 수정하기, 삭제하기, 상품 목록 가기 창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로그아웃을 한 뒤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은 해당 아이디를 적어줍니다. 아무 아이디를 적은 뒤 해당 아이디가 DB와 연동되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만약에 아이디가 만약에 있을 시 아이디가 이미 존재합니다라고 뜹니다. 그러면 다른 아이디를 써보겠습니다. 네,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라고 출력이 됩니다. 또 이메일을 적어보겠습니다. 해당 이메일을 적고 사용 가능한 이메일입니다라고 출력이 되면서 인증번호 전송을 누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이메일에 인증번호가 발송되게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해당 이메일이 도착하였고 인증번호는 423962입니다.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비밀번호는 똑같이 입력하게 된다면 일치하게 됩니다라고 뜨고 일치하지 않다면은 네, 빨간색으로 뜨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게임 아이디를 입력해 주면 되는데 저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파치파치를 쓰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주고 네, 로그인 가입을 하게 되면은 회원가입 성공이라는 alert 창이 뜨면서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해당 회원가입이 완료된 후에 DB를 접속하게 되보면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DB창을 확인하게 되면은 파치파치라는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하게 되었고 비밀번호를 암호화해서 DB에 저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다시 홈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포인트샵에 들어가게 로그인을 해당 회원가입을 한 뒤에 해당 아이디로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로그인에 성공하게 되었고 해당 포인트샵에 들어가서 본인이 원하는 물건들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 해당 제품 아이디를 클릭하고 장바구니에 넣게 되면은 장바구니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바구니 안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해당 제품이 장바구니에 담게 되었고 총 몇 개인지, 총 몇 개가 담겼는지, 총 몇 포인트를 써야 사용할 수 있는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프로젝트 소개를 마치고 소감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저는 팀장 엔지니어 양승준입니다. 기획 의도에 부합하지 않았습니다만 좀 더 보완한다면 실무에 활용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계획에 비하면 달성도 그리고 완성도 모두 50% 미만이라고 생각하며 상황이 어찌되었든 원인은 저희 팀 모두의 지식 수준 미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획대로 이행하지 못한 부분이 매우 아쉬웠습니다만 팀원들이 끝까지 고군분투하며 학습하려는 의지를 보여준 점에 관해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처음으로 팀에 소속되어 파이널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모르는 것들을 하나씩 채우는 재미가 있었고 점점 성장해가는 제 모습을 보니 뿌듯한 점도 많았습니다. 좋은 팀원들과 프로젝트를 시작해서 좋았고 비록 내가 구현한 것들은 만족스럽지 않지만 점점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팀원 이승진입니다. 시간에 쫓겨가며 계획했던 기능들을 다 구현하지 못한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부족한 점은 많았지만 팀원들 모두가 서로 도와가며 기능을 구현하면서 마주쳤던 오류들을 해결하면서 플라스크와 스프링이라는 프레임워크들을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저 개인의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팀장님이 잘 이끌어주셔서 여러 방식의 기능 구현 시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부족하여 미안한 기능은 많지만 많은 오류들을 만나며 조금씩 성장해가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쉬움을 달랩니다. 이상 이 팀 프로젝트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